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영어 표현 하나, 오늘도 영어 개발입니다. 요즘처럼 날씨가 좋은 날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날씨가 너무 좋다, 포근한 날씨이다 라를 영어로 할 때 알려드릴게요. 여러 가지 표현인데 일단 포근한 날씨다, 너무 포근해 날씨가 이랬을 때요. It's very mild weather. It's very mild weather. 라고 해서 우리가 날씨를 얘기하는 주어 it, 비인칭 주어를 얘기해서 It's very mild weather 라고 얘기하고요. 날씨가 참 좋고 따뜻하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It's nice and warm weather. It's nice and warm today. So sunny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고 또는 It's a lovely weather. It's lovely weather 이렇게 얘기도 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날씨가 좋다, 다시 뭐 포근하다, 너무 날씨 좋다 이런 표현을 어떻게 된다고요? It's very mild weather. It's lovely weather. It's nice and warm weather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이 표현 기억해 보시고 영어 개발하세요. 안녕.